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 수요일 현재 시각 열 시 삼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여기는 튀르키예 남부 어, 로마 유적 도시 시데 안탈리아의 연장선입니다. 칠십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. 여기 뒤쪽으로는 밤바다, 에게해 밤바다가 펼쳐져 있는데 너무 화려해서 바다가 안 보입니다. 배들이며 경찰 사이킥이며 네. 어, 여기 번잡한 식당가를 뚫고 조금만 나가면은 그 유명한 네, 아폴론 신전이 나오죠. 아폴론 신전. 거기 가면은 밤에 멋진 또 조명을 볼 수 있답니다. 거기까지 가면 이제 끝이 나려나? 내 여정은, 마음의 여정은 음, 어, <laughs> 아, 무섭게 <laughs> 해적선이 막 있네. 낮과 밤의 느낌이 이렇게 다릅니다. 이 동네는요. 낮에는 떼약볕에 덥고 사람들도 제한적인데 밤에는 넘쳐나는 거지. 이렇게 시원하잖아. 바다가 있고 또 사람들이 많고 음. 어, 분위기 좋아요. 하, 음, 화려합니다. 네, 이 동네 원래 좀 화려한 동네인 모양이야. 어, 에게해 문명 그러면 좀 화려해 보이지 않나요? 크레타 문명 뭐 이런 거. 네. 사실 뭐 그런 거하고는 전혀 다른 지금 역사적으로는 동떨어져 버린 시점. 시간이 워낙 오래됐고 역사적으로 굴곡도 많았고 연속성이라는 게 그렇죠. 사실 그 주장하려고 하면은 보통 네, 조건이 많이 달리는 게 아니라서. 짜잔, 이렇게 그러면은 이 밤에 멋진 아폴론 신전이 등장합니다. 밤중인데도 사람이 이 해변에 사람이 그득그득 그득그득. 네, 아폴론 신전 좋아요. 아, 밤에 이거 보러 왔죠? 네. 오, 이야, 멋지다. 저게 이제 한 사분의 일만 남아 있는 거예요. <laughs> 나머지는 다 부서지고 이제 앞, 이제 정면 쪽, 네, 바다 방향으로 아, 그래도 왔네요. 여기까지. 저기 앉을 만한 곳이 많이 있는데 앉아서 좀 쉬어야겠습니다. 이제 사람도 많은데. 아폴론 신전이었습니다.